자, 34번 갑니다. 지금 모의고사 보고 11호에 기말을 보는 거라서 굉장히 많이 힘들어요. 지금 고1, 2 모의고사 올리고 보충교재까지 이렇게 강의를 찍어서 올린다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야. 그래서 조금 버벅거리더라도 조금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문장. 과학적인 지식은요, account for는 설명하답니다. 설명할 수 없답니다. 정확한 어떤 미적인 자연에 대한 미적인 감상은 설명할 수 없답니다. 자, 뭐 때문에? 과학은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얘가 동사죠. 그죠? 자연적인 어떤 object가 뭐죠? 이 대상이죠. 자연적인 대상을 뭐로서 표현한다? 이 종의 어떤 분류로서, 클래스는 수업 아닙니다. 분류 이런 뜻입니다. 종의 어떤 분류로서 설명합니다. 뭐보다는 개개인적인 어떤, 얘는 존재란 의미거든요. 그래서 그 각각의 어떤 이 존재라기보다는 어떤 이 종의 어떤 부류에 속하는 어떤, 그죠? 그래서 어떤 특정한 어떤 분류의 어떤 멤버로서 이렇게 설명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자연에 기반한 어떤 접근법은 주장합니다. 미적으로 상관 있는 뜻이겠죠. 미적으로 연관 있는 뜻이겠죠. 관련 있는 이런 특징들은요, 단지 그런 특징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죠? 어떤 특징이냐라고 묻는 거야. 또 마찬가지야. 얘가 얘 꾸며줍니다. 이렇게 모든 자연종의 모든 멤버들은 얘가 동사거든요. 공유한데 서로 서로 어떤 공유하는 그런 특징일 뿐인 특징이라고 이렇게 주장한대. 하지만 이건 사실은 아니죠 라고 하는 거야. 반박하고 있죠. 그죠? 우리가 자연을 경험할 때 우리는 경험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를, 그죠? 뭐로써? 어떤 종으로서 이렇게 경험하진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뭐로서? 그리고 종으로서 경험하는 게 아니고 개인적인 어떤 대상으로서 경험한다는 얘기입니다. Not A but B 구조죠. A가 아니라 B다 뜻이죠. And as separated죠. 분사구문이에요. 분사구문은 항상 주어를 찾아야 됐죠. 얘가 주어입니다. 자연이, 그래서 원래 여기에, 그죠? 자연이니까 이것도 nature 그 다음에 is 이렇게 왔겠죠. 자연이 구분될 때 개개 각각의 어떤 대상으로서, 알겠죠? 구분되어질 때 자연은 가질 수 있답니다. 미적인 특징을 갖고 가질 수 있답니다. 어떤 특징입니까? 수반되지 않는 거야. 그것의 과학적인 설명으로 수반되지 않는 특징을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미적인 특징을 갖고 있대. 즉 자연은 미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데 얘가 과학적으로 설명 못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그러면서 과학, 자연과학은 설명할 수 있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어떤 waterfall은 폭포의 어떤 형태, 형성을 설명할 수 있대. 하지만 it is nothing to say. 그러면 말할 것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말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결국. 얘가 일 꾸며주거든. 자, 우리의 경험에 대해서 말할 수 없대. 뭘? 웅장한 빅토리아 폭포의 우리의 경험에 대해서는 또 설명 못 한대요. 과학이. 그리고 when viewed 됐죠. 여기 안에도 뭐가 됐냐면 빅토리아 Fall이 이렇게 왔을 거예요. 그 빅토리아 폭포가 sunset 언제 보여질 때? 일몰에 보여질 때. 알겠죠? 보여질 때 그 빅토리아 폭포의 웅장한 경험에 대해서 설명 못 하잖아. 그리고 그것에 빨갛고 주황색의 셀 수 없고 매혹적인 이런 뜻이겠죠. 그죠? 그래서 셀 수 매혹적인 이런 것에 대해서도 설명 못 한다는 얘기예요. 즉 폭포의 형성에 대해서 과학 설명 가능해. 근데 우리가 빅토리아 호수, 그 웅장 빅토리아 호수, 그 일몰의 빅토리아 호수를 딱 보는데 막 정말 많고 그러면 정말 막 어떤 매혹적인 그런 막 색상들, 빨간 주황 이런 색상이 있는 거야. 근데 이런 경험을 과학으로 설명 못 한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러면서 지질학은요, 설명할 수 있대. 뭘? 형태를. 그죠? 요런 crater는 뭐 분화구거든요. 탄자니아 요런 분화구의 어떤 형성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답니다. 하지만 not 돼 있죠. 그죠? not 있다는 얘기는 설명 못 한다는 얘기입니다. 설명 못 한다는 얘기예요. 그것에 고통스럽고 breathtaking, 숨막히는 어떤 아름다움이죠. 언제? 태양이 떠오를 때 일출에 의해서 숨막힌 아름다움. 그리고 안개가 서서히 떠올라. 어디 위로? 그 분화구 위로 떠오르고 그 다음에 a lone hippo, 그죠? Hippopotamus. 자, 외로운 하마죠. 갑자기 왜 하마죠? 그죠? 하마 한 마리인데 어둡고 and heavy in the lake, 그죠? 무거운 육중한 어떤 호수에서의 어두운 하마 이런 거에 대해서는 설명할 길이 없다는 얘기지. 즉 분화구에 대해서 설명한대, 지질학이. 근데 와, 그 막 태양이 막 이렇게 그 분화구 위에서 막 떠오르고 막 근데 이게 너무 막 painful한 너무 막 가슴이 벅차오른 거죠. 이걸 이제 약간 고통스러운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할 거냐 얘기야. 거기다 위에 막 안개가 쫙 이렇게 막 이렇게 떠오르고 분화구 위로 하마 한 마리가 막 다 이렇게 있어. 이런 멋진 풍경을 어떻게 과학에 설명할 거냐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제 제가 밤에 운전하고 왔는데 밤안개가 쫙 깔리더라고.
기차역에서 이제 오는데 근데 기분이 묘해요. 뭔가 어떤 좀 어떤 그런 묘한 기분이 들어서 이제 이 사진을 찍어놨는데 그런 걸 어떻게 과학에 설명하냐는 얘기지. 안개가 형성되는 과정은 과학에 설명하겠죠. 하지만 그 안개를 보면서 내가 경험하는 어떤 묘한 어떤 몽환적인 분위기는 과학에 설명 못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34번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35번. 자, hygge라고 돼 있죠. 용어랍니다. 아이고, 처음부터 오타가 나네. 그만큼 내가 잠이 온다는 얘기야, 지금. 자, 어떤 용어야? 그 덴마크에서 오, 그죠? 유래된 용어랍니다. 얘가 주어죠. hygge는요, 뭐다? 이 명사도 되고 그 다음에 동사도 된답니다. 그런데 갖고 있진 않답니다. 직접적인 번역이라는 얘기니까 이건 직역이죠. 직역을 갖고 있지 않다는 얘기예요. 영어에서. 즉 영어에서 그 단어를 딱 직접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없다는 얘기잖아. 그죠? 뭐 한국말의 효란 단어가 대표적인 케이스라고 하죠. 영어에서 그 효라는 거를 직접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없다고 하잖아요. 자, 가장 가까운 단어는 아마 뭘 것이다? 안락함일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가장 가까운 단어는. 하지만 그것은요, do it justice 하면 확실하게, do it justice 하면 확실하게 하다 이런 뜻이거든. 그러면 실제로 확실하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득함이란 단어가 가장 가깝긴 하지만 이게 딱히 또 확실하진 않다는 얘기야. 딱히. 그러면서 hygge는 뭐에 대한 어떤 중점 두고 했다? 안락한 어떤 행위의 어떤 주변에, 안락한 행위 주변이라는 얘기는 안락한 행위들에 대한 어떤 중점을 두고 있는데 그것은 또한 포함하고 있답니다. 정신적인 상태, 어떤 행복과 어떤 togetherness는 뭐 단란함도 있고 친목도 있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행복과 어떤 단란함의 어떤 정신적인 상태도 포함하고 있답니다. 알겠죠? 그것은 holistic approach. 그것은 어떤 전체론적인, 밑에 나왔죠. holistic이라고 됐죠. 전체론적인 이게 뭔 뜻일까라고 했는데 이게 네이버 찾아봤더니 굉장히 많은 뜻이 나와요. 전체론 여러분 되게 말이 어렵죠. 그죠? 근데 이게 이제 한마디로 이제 뭔 얘기냐면 서로 서로 연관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냥. 그래서 하나가 영향받으면 다른 것도 영향을 받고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전체론적인 어떤 접근 방식. 자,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전체론 이게 뭘까? 그냥 넘기지 말고요. 찾아봐요. 이게 배경 지식을 늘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국어도 마찬가지야. 국어 시간에 모르는 어떤 사상이나 뭐 이런 게 나오잖아. 이론이 나오잖아. 그럼 찾아봐야 돼, 반드시. 자, 그러면서 자, 다시 그것은 어떤 전체론적인 접근법인데요. 알겠죠? 의도적으로 만드는 겁니다. 뭘? 친밀함, 그 다음에 connection, 연관성, 그리고 따뜻함을 만드는 거래요. 알겠죠? 우리 자신, 그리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 여기는 좀 못하죠, 그죠? 붙여 있는 거죠. 그래서 굳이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안 해도 되겠죠? 얘는 뭐 사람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계속 갑시다. 우리가 이 휘게할 때, 이제 휘게를 할 때, 뭐 휘게할 때 우리는 make a conscious decision, make a decision 하면 결정하다 뜻입니다. 의식적인 결정을 합니다. 뭘? 찾기 위해서, 뭘? 즐거움을 찾기 위해서. 어디서? 단순한 것에서 즐거움을 찾기 위해서 의식적인 결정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 the joy in the simple thing 돼 있죠, 그죠? 단순한 것으로부터의 즐거움, 뭐처럼? 자, 집에서 요리를, 그죠? 요리된 어떤 음식을 만드는 것처럼, 그 집에서, 그죠? 요리하는 것과 같은 것들을, 요리하는 것과 같은 그런 단순한 것에서의 즐거움은 제거되어 왔대. 현재 완료 수동태죠. 뭐 때문에? 우리가 그것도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어렵고 시간을 소비한다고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뭔 갑자기 개소리입니까 이게. 그죠? 자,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촛불을 켜는 거고, 촛불 켜고 그 와인을 마시는 거야. 누구와? 가까운 친구죠. 어떤 친구야? 네가, 그죠? 한동안 보지 못했던 가까운 친구들과 촛불을 켜고 와인을 마시는 것, 또는 자, 큰 대자 누워있는 거죠. 어디서? blanket이 뭔 뜻이죠? 이 담요죠. 담요에서 큰 대자로 누워있는 거. 뭐 하면서?
Relaxing picnic 됐잖아요. 그죠? 그 공원에서, 그죠? Relax, 그 뭐야, 편안하면서, 편안하게 하면서, 그죠? 편안하게 하면서 누워 있는 거. 어디 공원에서 누구랑? 너의 사랑하는 사람들의 어떤 서클, 서클이 무리란 뜻이겠죠. 그죠? 그래서 무리, 서클, 그 테두리란 뜻, 그 원 아니란 얘기잖아. 그죠? 그래서 그 무리 안에서 언제? 여름 시간 동안에 이런 것들은 뭐다? 희귀가 될 수 있다. 그럼 이 문장 도대체 주어는 뭡니까? 얘가 주어예요. 얘가 주어. 그리고 거기다 동사. 알겠죠? 나머지 다 뭐 수식어 구조야. 수식어 구지. 그래서 좀 구조가 좀 복잡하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좀 잘 좀 봐놓을 필요가 있고 문제 자체가 지문 자체가 어렵진 않았습니다.